안녕하세요, 팔방미남입니다. 조금 전에 보셨던 건물이 디몰 버젯마트랑 맥도날드였거든요. 그 호수 맞은편 오른쪽 밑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찾아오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여기 볼카는 전부터 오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기회가 안 돼서 못 왔거든요. 근데 요번에 꼭 오려고 맘먹고 왔습니다. 네, 삼겹살이 뭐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네, 오늘은 삼겹살을 먹으러 왔습니다. 안에 실내 내부는요 아주 깔끔하고요. 고깃집인데 냄새도 안 나고 아주 쾌적하고 좋았습니다. 아, 참, 그리고 밖에 들어오기 전에 밖에 계신 종업원 분들이요 되게 반갑게 맞아줘서 어, 되게 기분 좋게 들어왔던 것 같아요. 어, 보라카이 많이 덥잖아요. 여기는 뭐 최신형 에어컨도 있고 해서 아주 시원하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메뉴를 한번 보실게요. 아 참, 아, 이 영상은요, 어, 삼월, 이천이십 년 삼월 초에 제가 갔을 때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 지금 보라카이 갈 수 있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요거는 이 영상은 이천이십 년 삼월 초에 찍은 영상이니까 네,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식 종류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역시 유명 한식당답게 와, 네, 메뉴도 정말 많네요. 어, 저는 여기 양념 쪽갈비를 먹으러 갔었거든요. 근데 쪽갈비가 다 솔드아웃 됐다 그래서 아쉽게, 어, 삼겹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음식도 좀 시키려고 그랬는데 저는 저녁을 먹고 후식으로 이걸 먹으러 온 거라서 그냥 삼겹살만, 예, 먹도록 하겠습니다. 참 아쉬웠습니다. 아, 제가 좋아하는 음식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다음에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어, 또 가게 된다면 정말 여러 음식을 시켜서 맛을 꼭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아쉽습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하, 역시 한식당의 좋은 점은 뭐냐? 물도 공짜고요. 이 반찬도 공짜. 아, 제가 물을 정말 많이 먹거든요. 근데 여기는 한식당이니까 물이 공짜라서 아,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보라카이 삼겹살 맛있는 거 아시죠? 여기는 좀 어린 돼지를 사용해서, 어, 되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파절이, 아쉬운 점은 요 파절이는 백 페소인가 추가 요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아마 추가 요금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파절이 저거 정말 맛있습니다. 아, 이제 한 번 더 시켜 먹으려다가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못 시켰는데 저 파절이 정말 강추합니다.
어, 보라카이에서 삼겹살 드셔본 분은 아시겠지만 요거 윤기, 육즙 보이시죠?
그냥 먹어.
정말 와, 끝내주는 거 아시죠? 야, 지금만 생각해도 침이 꼴깍꼴깍 넘어가네요.
아, 네.
요 기름장까지 주셔가지고 육즙과 저 기름, 기름 맛이 섞여서 입에서 촥 녹습니다. 녹아 진짜. 와, 정말 먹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맛있게 먹고 있는데 어, 아마 사장님 같아요. 어, 중년의 여성, 어, 사모님께서, 어, 사장님께서 오셔서 고기를 맛있게 구워주셔가지고 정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저희 이 일 날이요.
예, 또 고기 구시면서 어, 작년인가 우리 보라카이가 두테르테 대통령이 환경 문제 때문에 육 개월간 문 닫았잖아요. 그때도 많이 힘드셨다는데 또 코로나가 또 이렇게 시작이 돼가지고 아, 너무 걱정이 많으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저도 마음이 좀 찡했는데요. 이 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다시 보라카이를 놀러 가는 날이 빨리 오기를, 예, 바라겠습니다. 예, 그런 날이 빨리 오기를 위하여, 예, 건배를 했습니다. 코로나 빨리 없어져라. 야, 요거 보이시죠? 밥에, 아, 밥에다가 저 파절이, 삼겹살, 육즙이 톡톡 터지는 삼겹살. 아, 이 맛을 아시죠? 이 맛을 아시니까 아마 침을 다 삼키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카메라를 들고 찍다 보니까 먹는데 너무 불편해서 이제 카메라 놓고 네, 본격적으로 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사장님께서 저한테 혹시 삼겹살 굽기 유단자 아니시냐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고수는 고수를 알아본다고. 제가 사실 한 사 년, 사 년 전에 국가공인 고기 굽기 삼겹살, 오겹살 분야 삼 단 자격증을 땄거든요. 네, 그거를 어떻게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네, 아무튼 고기를 너무 잘 구워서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좀 모자라서 일 인분 더 시켰어요. 양을 아까보다 조금 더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이게 먹다 보니까 이제 막 한 절음 남았습니다. 아, 이 한 절음은 어떻게 드시는 거 아시죠? 요거 마지막 잔하고 마지막 술을 먹고 건배 하려고 했더니 건배를 안 하고 핸드폰 보고 있어서 혼자 그냥 짠을 하고 마셨습니다. 하, 맛있습니다. 아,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여기 보라카이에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 정말 맛도 좋고 분위기 좋고 서비스 좋고 자, 모든 게 최고입니다. 네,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